자, 다음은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재위원회 정중섭 위원장님의 기념사 및 이 전야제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중섭 위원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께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 위원장 정중섭이가 인사드립니다. 먼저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이면 사일구 혁명 육십삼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미국의 독립혁명, 프랑스 대혁명 기념일이 그 나라의 국경일로 지정되어 있는 전례를 감안할 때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최초의 민주혁명인 사일구 혁명 기념일도 이제는 국민적 동의와 공감을 얻어 국경일로 지정돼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념과 정신을 기념하고 후대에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는 이제 전국적인 규모의 고운문화 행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히 사일구 혁명은 다시 기억하게 만들고 자유민주 정의의 소중한 가치를 다시 재조명하게끔 국민문화제를 계획하시고 지원해 주신 이순희 강북구청장님, 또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우리 존경하는 오세훈 시장님, 또 제가 가장 아끼고 존경하는 우리 박용진 의원님, 천주현 의원님, 그리고 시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로 십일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는 모든 세대와 계층을 초월한 화합의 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사일구 혁명의 가치를, 이념을 알리기 위해 전국 규모 공모대화, 학술회의, 추모, 음악회 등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해왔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 모두 사일구 혁명의 가치와 의미를 가슴속에 깊이 간직해 주시고 그 가치를 후대에도 전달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남은 락 뮤직 페스티벌에도 좋은 시간과 추억을 같이 하고 지인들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나누시기 바라며 해를 거듭할수록 반전하는 국민문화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일구 혁명의 소중한 의미를 가슴에 가득 간직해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 이공이삼 개막을 선언하겠습니다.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 이공이삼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좋은 말씀으로 개막을 선언해 주신 정준섭 위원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